쫀쫀한 통 소개. 첫 번째는 이 탑로더 통. 세리아에서 제가 옛날에 샀는데 이게 요즘 다이소에도 팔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은 짠! 이거는 문구점에서 샀는데 이름은 그냥 포카통이라고 돼 있더라고요. 어쨌든 너무 쫀쫀해요. 이것도 완전 유행이었죠? <laughs> 다음은 이거. 이거는 시간 약통인데 처음에 샀을 때는 완전 잘 안 열려지고 했는데 지금은 완전 쫀쫀해요. 그 다음은 포장개라면 누구든지 다 있는 요 무양통. 너무 쫀쫀하죠? 진짜 쫀쫀한 통이죠. 그 다음은 이거는 메모지가 안에 들어있었는데 어디서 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어쨌든 이것들은 다 쫀쫀하답니다. 그럼 안녕.